안녕하세요. 수요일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세라밴드나 아니면 이런 수건을 이용을 해서 어깨 운동 시작해 볼게요. 어깨 운동과 등 운동을 같이 할 거예요. 자, 이런 밴드가 없으면 이런 수건으로 가지고 하셔도 돼요. 집에 있는 수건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엉덩이를 바닥에 내려놓고 발을 앞으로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자, 상체를 세워주시고 양손으로 수건을 잡고 무릎 위에 올려놓을게요. 자, 어깨 한번 끌어내리시고 마시고, 자, 무릎을 잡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내쉬면서 시선 배꼽 볼게요. 어깨 으쓱대지 않도록 어깨 내리고 마시면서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등 말아서 배꼽, 마시면서 가슴을 쭉 끌어올릴게요. 어깨 끌어내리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말아서 배꼽, 꼬리뼈도 안으로 살짝 말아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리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 말아주고 배꼽 말아서 시선 배꼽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면서 허리 세워주고, 자, 호흡 한번 내쉴게요. 저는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할게요. 자, 여러분도 무릎이 괜찮으신 분은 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 척추를 반듯하게 세워줍니다. 양손 끝으로 수건을 잡아요. 팔을 위로 쭉 뻗어 올린 상태에서 자, 오른쪽 내려갈게요. 내쉬는 호흡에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반대쪽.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오른쪽 가슴이 천정으로 들어 올릴게요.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오른쪽, 왼쪽 가슴이 천정 쪽으로 살짝 올라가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왼쪽. 자, 한 번 더 가요. 들여 마시고 내쉬고 돌아오고 반대쪽.
돌아와서 팔을 뒤로 쭉 뻗어볼게요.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가봅니다. 어깨가 막 이렇게 올라가서 귀하고 어깨가 가까워지지 않도록 어깨를 내리시고 팔을 뒤로 넘겨볼게요. 등을 조여볼게요. 자, 하나, 팔꿈치 쭉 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 팔꿈치를 굽히시고 왼쪽 팔을 옆으로 쭉, 자, 옆에 아니라 약간 뒤로 하셔서 뒤로 쭉 밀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팔꿈치가 머리 뒤로 갈 수 있도록. 넷, 다섯. 자, 마시면서 손 위로 쭉 뻗어주고 호흡 한번 내쉴게요. 반대쪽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을 쭉 뻗어서 왼쪽 팔꿈치 접어서 멀리 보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손 위로. 자, 내쉬면서 호흡. 자, 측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마시고 위로 쭉 뻗었죠? 자, 내쉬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머리 한가운데 올 수 있도록 왼손은 뒤로 해서 밑으로 쭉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세요. 자, 하나. 오른쪽 팔꿈치가 머리 한가운데 올 수 있도록. 둘. 자, 꼬리뼈 말아서 엉덩이로 뒤꿈치 눌러주세요. 셋. 오른쪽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 넷, 다섯. 자, 마시면서 위로 쭉 뻗어주고 호흡 한번 내쉴게요. 자, 반대쪽 오른손 밑으로 쭉 뻗어요. 자, 왼쪽 팔꿈치 머리 한가운데 올 수 있도록 하나, 둘, 턱은 가슴 쪽으로 살짝만 당겨 놓을게요. 셋, 머리를 숙이지 마시고 턱만 살짝 당기세요. 넷, 다섯. 자, 마시면서 위로. 자, 내쉬면서 뒤로 쭉 넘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와서 자, 어깨 돌려주세요. 자, 반대쪽도 돌려주시고.
자, 이런 수건을 가지고 하셔도 되고, 자, 등 운동으로 갈 거예요. 팔꿈치가 앞으로 오지 않도록 직각으로 내리세요. 가능하면 팔꿈치를 약간 뒤로 보낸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뒤에 견갑골이 서로 모아지는 느낌이 들면서 등이 조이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런 밴드를 가지고 하신 분도, 자, 이거 정말 좋아요. 수건보다 훨씬 좋을 거예요. 자기 몸통, 자, 어깨 넓이 아니면 몸통 넓이에서 잡아주시고, 자, 손은 이렇게 잡지 마시고 이렇게 엄지손가락까지 구부려서 꽉 잡아요. 잡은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양쪽으로 밴드를 당기면서 팔꿈치를 약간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팔을 뻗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해서 허리가, 엉덩이가 뒤로 빠지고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를 조이세요. 배를 조여서 엉덩이를 내려앉히시고 그 상태에서 자, 마시면서 위로, 자, 내쉬면서 양쪽으로 당기면서 팔꿈치를 내려볼게요. 자, 둘, 내쉬고 셋, 팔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서 어깨와 귀가 붙지 않도록 어깨 내릴게요. 자, 그 상태에서 내려요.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고. 자, 팔을 뒤로 쭉 뻗어주고, 자, 뒤로 쭉 넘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리고, 자, 어깨를 돌려주세요. 자, 방향도 바꿔주면서 돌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다리를 뻗어서 앞으로 뻗어요. 자, 여기에서는 자, 수건보다는 이 밴드가 나으실 거예요. 수건은 자, 늘어나지가 않으니까 좀 힘드실 거예요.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밴드를 없으신 분은 탄탄한 고무줄이 있으면 더 좋은데, 자, 수건도 가지고 하셔도 돼요. 자, 그 대신 이 어깨를 팔꿈치를 뒤로 접었다가 풀어주고 팔꿈치를 뒤로 보내주면서 발을 걸어요. 그리고 수건으로 잡고 잡은 상태에서 자, 가슴을 뒤로 쭉 끌어올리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접어서 상체를 앞으로 살짝 팔꿈치를 뒤로 접어요. 그리고 다시 후 피고 팔꿈치를 접어 상체 살짝 내려간 다음에 피고. 여기서는 등 운동이 좀 많이 되진 않긴 한데, 자, 해보시게요. 자, 이 밴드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자, 이렇게 해서 집에 누구나 하나씩 다 밴드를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반절로 접어요. 접어서 양쪽 끝을 잡아요. 잡을 때 이렇게 잡지 마시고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구부려서 꽉 잡아요. 상태에서 자, 발가락이 걸리지 않도록 아치 부분에 딱 걸어요. 걸어주시고, 자, 어깨 내리고 마시고, 자, 내쉬는 후에 팔꿈치를 접어서 팔꿈치를 등 뒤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뒤로 넘기셔야 돼요. 가슴을 위로 끌어올리시고 내쉬고 마시고, 자, 내쉬면서 후 당기시고 마시면서 풀어주고 내쉬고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쭉 당겨볼게요. 어깨 더 뒤로 넘겨주시고 가슴 천정으로 들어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풀어주면서 자, 발을 잡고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자, 마시고 올라오고, 자, 내쉬고. 자, 한 겹으로 잡아볼게요.
한 겹으로 잡은 상태에서 자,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자, 팔꿈치를 겨드랑이에 붙이시고 손을 이렇게 앞으로 벌리셔서 양손으로 자, 가볍게 잡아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다 넣어서 꾹 잡아요. 그 상태에 손을 펴시고 자, 자기 몸통 넓이만큼 팔꿈치 겨드랑이 옆구리 딱 붙이시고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잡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쭉 돌아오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양쪽으로 열어요. 여섯, 일곱, 주먹을 쥐고 잡으셔도 돼요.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돌아오고 자, 어깨를 부드럽게 돌려주시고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등 운동 잡고 자, 자기 어깨 넓이만큼 잡아볼게요. 잡은 상태에서 자, 팔을 뻗고 자, 꼬리뼈 말아서 배 조이고 배를 등 쪽으로 딱 붙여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동안에 팔꿈치 뒤로 후. 자, 목을 너무 밑으로 당기지 마시고 살짝만 정면을 보시고 자, 정수리는 천장으로 쭉 뻗어 올라가셔야 돼요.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자, 목하고 어깨가 멀어지게 세워주시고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내리시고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지 않고 끌어내리세요. 내린 상태에서 자, 배는 등 쪽에 딱 붙여주시고 자, 이렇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당겨주세요. 자, 갑니다. 팔꿈치 자, 쭉 펴주시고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멀어져요. 목에서 밴드하고 멀어집니다. 뒤로 보내볼게요. 하나, 허리 꺾이지 않도록 닫아주고, 둘, 셋, 넷, 등을 조이세요. 다섯. 자, 위로 쭉 뻗어주고, 자, 팔을 뒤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풀어주고, 자, 어깨 돌려줄게요. 반대쪽도 돌려주고. 자, 발을 앞으로 뻗어서 발 걸어주고, 자, 잡아요. 잡은 상태에서 자, 허리 세워주고, 턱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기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당기고 돌아올 땐 훅 돌아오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다섯, 천천히 돌아오고, 여섯, 일곱, 저항을 하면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여덟, 아홉, 열. 자, 가슴 더 들어올리고 어깨 더 뒤로 넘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와서 자, 어깨 좀 풀어주시고, 자, 밴드를 가지고 계시면, 자, 수건도 가능해요. 자, 발을 이렇게 걸어요. 자, 가능하면 손과 발이 가까이. 자, 힘드신 분은 좀 멀리 잡으셔도 돼요. 자, 두 발을, 자, 오른발을 쭉 뻗어서, 자, 허리를 한번 세워볼게요. 허리가 뒤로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허리 세우고 어깨 내리고 시선은 발끝 봅니다. 하나, 둘, 셋, 왼발 반듯하게 뻗어주고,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를 접어서 이마 정강 쪽으로 가져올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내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면서 팔다리 쭉 뻗어서 허리 한번 세워주고 호흡 한번 내쉴게요. 자, 왼손으로 밴드를 다 잡아요. 다리는 앞으로 쭉 뻗어주고, 자, 오른손 높이 들어서 내쉬면서 뒤로 쭉 뻗어요. 시선 오른손 끝 볼게요. 다시 마시고 귀 옆으로 내쉬면서 뒤로 멀리 보내볼게요. 다시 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뒤로 멀리. 자, 허리 세우고 허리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앞으로 하나, 둘, 팔다리 쭉 뻗어볼게요. 셋, 넷, 다섯. 자, 돌아오시고 양손으로 밴드를 잡고 손 더 발 가까이 잡아볼게요. 자, 뒤꿈치, 아니 이마 정강이 쪽으로 쭉 가져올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주시고, 자, 골반 한 번씩 들썩들썩. 자, 왼발 걸어요. 자, 다리 한번 쭉 뻗어보고 너무 힘들면 좀 멀리 잡으셔도 돼요. 괜찮으신 분은 발 가까이 잡아주시고, 자, 허리 세워볼게요. 발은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발등 밀어주시고 어깨 내리고 허리 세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다리 쭉 펴주시고 허리 한번 세워줍니다. 내쉬고, 자, 오른손으로 한 손으로 다 잡아요. 팔을 펴주시고, 자, 왼손 귀 옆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쭉. 자, 허리 세우세요. 허리가 뒤로 쓰러지지 않도록 허리 세워주고, 다시 마시고 정면. 자, 손 귀 옆으로 내쉬면서 뒤로 쭉. 오른팔도 펴주고 왼발도 쭉 뻗어주고 팔다리 쭉쭉 뻗어요. 다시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멀리 가요. 시선 손끝 하나, 둘, 허리 세우고 셋, 넷, 다섯. 마시고 돌아와서 양손으로 잡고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 쪽으로. 자, 돌아와서 자, 풀어주고, 자, 골반 한 번씩 흔들흔들.
자, 밴드로 옆구리 운동을 해볼게요. 자, 무릎을 내려놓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엉덩이를 내려놓으실까요? 내려놓은 상태에서, 자, 발을 뒤꿈치를 나란히 해주시고, 밴드, 자, 이렇게 펴서 엉덩이 밑에 깔고 앉으세요. 깔고 앉아주시고, 자, 손을 이렇게 뻗어볼게요. 뻗은 상태에서 똑같이 양쪽으로 균형을 맞게. 자, 안 되면, 자, 오른쪽 먼저, 자, 오른손을 바닥에 짚고 왼손을 먼저 들어 올려서 할 거예요. 자, 좀 짧으면 왼쪽으로 좀 더 빼세요. 그리고 엄지와 검지 사이에 손바닥을 벌려서 밴드를 이렇게 해서 잡아요. 잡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어주시고 쭉 뻗어줄게요. 자, 손 넓게 열어주고 마시고 오른손 바닥 내쉬면서 후 마시고 돌아오고, 자, 너무 느슨하면 좀 힘드니까 조금 약간 타이트하게, 너무 타이트하면 힘들어요. 적당하게 맞춰볼게요. 잡고, 자, 하면서 조절하세요. 쭉 돌아오고, 셋, 왼쪽 엉덩이 무릎 바닥으로 꾹 누르시고 팔꿈치를 접는 게 아니라 쭉 펴서 오른쪽 팔꿈치는 바닥 쪽을 향하시고 꾹 끌어내리세요. 어깨 내리시고 돌아오세요. 자, 네 번째 후 마시고 돌아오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는 호흡에 내려갈게요. 아홉, 내쉬고, 열, 내쉬고. 자, 팔 쭉 뻗어주고 홀딩. 하나, 둘, 셋, 어깨 내리고, 넷, 다섯. 자, 마시고 올라오고 내쉬면서 풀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왼쪽.
잡아보세요. 자, 엄지 검지 사이에 밴드를 넣고 주먹을 쥐어서 잡아요. 자, 팔을 쭉 뻗어주고, 자, 텐션은 여러분들이 조절하세요. 자, 짧게 잡으면 너무 타이트해서 힘드니까 어느 정도 맞추세요. 본인에 맞게 맞춰주시고, 팔을 펴고 마시고 내쉬고 후. 몸이 앞으로 쏟아지면 안 돼요. 오른쪽 가슴이 천정 쪽으로 끌어올립니다. 돌아오고 내쉬고 후, 후. 돌아오고 셋, 넷. 오른쪽 엉덩이 무릎 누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돌아와서 자, 내쉬고 풀어주세요. 자, 어깨 천천히 굴려보시고, 자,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고 왼손은 엉덩이 뒤로 손끝 세워서 눌러주시고, 자, 왼쪽으로 볼 트위스트. 돌아오고 반대쪽 트위스트. 돌아오시고, 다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을 잡아주고, 자, 왼손 귀 옆으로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오른쪽 어깨와 무릎이 가까이, 팔을 쭉 뻗어주시고 엉덩이는 무겁게 내려앉힙니다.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세우고 반대쪽. 자, 오른손 귀 옆에 어깨 올라가지 않고 어깨 내리고 내쉬면서 내려가요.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면서 앞으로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오늘 밴드 가지고 등과 어깨, 옆구리 운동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